반갑습니다. 윤조열 선생님의 자연교실. 오늘은 우리가 먹는 곡식 중에 조, 좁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 곡식이 바로 조입니다. 좁쌀이라고 하죠. 조의 껍질을 벗긴 걸 좁쌀이라고 합니다. 조의 모습이에요. 뭐고 닮았죠? 많이 보신 거하고 강아지 풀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. 생기기는 굉장히 큽니다. 대신 어, 강아지 풀과 비슷한 종류인데 곡식으로 개량됐습니다. 이미 오래전에요. 고려시대에는 쌀 다음으로 많이 재배되기도 했다고 하네요. 크기가 작고 수량이 적어서 점점 재배 면적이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곡식으로 지금도 많이 재배되고 있습니다. 확대된 모습이에요. 강아지 풀과 참 많이 비슷합니다. 잘 익은 조의 모습이고요. 서숙이라고 부르고요. 어, 농촌에 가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조는 잡곡으로 또 약으로 새 먹이로 많이 먹죠. 사용합니다. 껍질을 벗기기 전의 모습이고요. 이제 이 친구를 잘 벗겨서 좁쌀로 만들어서 이렇게 조밥, 좁쌀밥을 먹기도 합니다. 여러분 학교에서 급식 시간에 가끔 드셔보셨죠? 굉장히 고소합니다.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. 작지만 소중한 곡식 조, 좁쌀 이젠 알고 맛있게 드세요. 그래요. 안녕.